질문을 드립니다. 여러분은 미완성이 완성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슨 질문이냐면 나의 미완성이 하나님이 이루시는 완성이다 라는 신앙을 고백하실 만한 믿음을 여러분은 품고 계시느냐라고 제가 질문을 드리는 것입니다. 나의 당대에 다 하고 싶은 거예요. 내 재임 기간에 뭐든지 다 이루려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야 완성품이 되는 인생이 되는 것일까요? 때로는 욕심이 아닐까요? 잘 아시겠지만 오스트리아 작곡가 슈베르트의 미완성 교향곡 Symphony Number five Unfinished in B minor, 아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텐데 이 이야기를 잠깐 드리면, 보통 교향곡이 사 악장까지로 어, 준비가 되는데 슈베르트는 이 악장까지를 쓰고 삼 악장을 글적글적 했는지 모르겠지만 몇 마디를 쓰다가 거쳐서 unfinished, 미완성작으로 남았는데, 후대 사람들은 연주되지 아니한 두 악장, 삼 장, 사 장을 나름대로 상상, imagination, 상상을 하면서 남겨진 여백을 아름다움으로 온전함으로 채우기를 시작하게 되고, 결국 슈베르트의 미완성 교향곡은 완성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완전해진 작품으로 자리를 잡아갖고 지금도 전 세계 음악 애호가들의 심금에 깊은 감동을 던지는 위대한 유작으로 우리 안에 남아있다는 것 아마 아시는 분이 많으시리라고 생각합니다. 인생도 그렇지 않을까? 이천이십오 년을 살아온 우리들입니다. 일 악장으로 끝날 수도, 이 악장으로 끝날 수도, 아니면 삼 악장, 사 악장까지 다 끝까지 갔을런지도 모를 일입니다. 사 악장까지 다 왔다고 해서 인생에 아쉬움이 없을까요? 여전히 아쉬움이 있는 게 인생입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인생은 미완성의 자유를 누리도록 하나님으로부터 그런 권리를 받고 이 땅에 왔으며, 그렇기 때문에 인생은 항상 미완성 교향곡과도 같다고 보기 때문에 미완성 인생이 곧 완성된 인생이다라고 하는 하나님의 인생 창조의 비전을 여러분과 오늘 송년주일에 나누려고 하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출애굽의 수장 하나님과 시내산 엠오유 계약을 맺었고 토라 율법의 수여자이기도 하였던 모세는 완성된 교향곡을 연주하였을까요? 아닙니다. 천만의 말씀. 절대 아닙니다. 모세 역시 미완성 교향곡 인생이었는데, 왜냐하면 약속의 땅 가나안에 들어가지를 못하고 모압 평야에 있는 느보 마운틴, 느보산에서 눈을 감았기 때문입니다. 지팡이를 들고 가나안 땅을 이렇게 가르치면서 그렇게나 약속의 땅을 향한 비전을 제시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정작 모세 자기 자신은 그 땅을 들여밟지 못하고 눈을 감게 된 미완성 인생 모세는 하나님의 눈에 보여질 때 완성된 인생이다.
라는 이야기를 굳이 밝혀내려고 하는 신명기 삼십이 장의 이 메시지와 비전을 여러분에게 함께 나누면서 송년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묵상하도록 해보겠습니다. 설교를 심화하기 위해서 사 절, 오 절, 육 절이 가장 핵심 본문인데 모세가 죽는 이야기예요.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하시는 이야기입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이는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여 그의 후손에게 주리라 한 땅이라. 내가 네 눈으로 보게 하였거니와 너는 그리로 건너가지 못하리라 하시매, 이에 여호와의 종 모세가 여호와의 말씀대로 모압 땅에서 죽어 벳브올 맞은편 모압 땅에 있는 골짜기에 장사되었고 오늘까지 그의 묻힌 곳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오늘까지 그것을 아는 자가 없느니라. 무슨 말씀이겠습니까? 저는 목회자로서 성경을 대할 때마다 그 이면에 흐르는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으려고 엄청 노력을 합니다. 신명기 삼십사 장에 전달하는 메시지. 잘 보십시오. 출애굽의 영웅, <clears throat> 히브리 민족의 영도자, 구원의 지팡이, 가나안 비전의 가이드, 이스라엘 역사의 분수령, 율법의 수요자, 이루 셀 수 없는 수식어. 희대의 자이언트, 영적 거장이요 거인이라고 할 수 있는 모세가 가나안 땅에 입성하지 못한 채로 모압 평지에 놓여 있는 느보산 기슭에서 하나님의 품에 안기게 됨으로써 미완성 인생, 모세 인생이 완성도를 높이게 되었다. 이해됐어요? 하나님의 일하심이 납득이 되십니까? 참 이상야릇한 메시지로 신명기 삼십사 장의 종결에 들어가게 돼요. 질문이 생겨야 당연합니다. 아니 목사님, <clears throat> 왜 모세 인생이 미완성으로 종결되는 것이 완성이라고 보시는 겁니까? 라는 질문이 당연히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생길 텐데, 저는 목회자로서 신명기 마지막 장을 보면서 참 안타까움을 느꼈습니다. 그건 뭐냐면은 지도자 모세입니다. 애굽의 파라오와 영적 전쟁을 하면서 출애굽을 감행했던 모세 아닙니까? 모세가 가나안 땅에 그러니까 당당히 걸어 들어가서 히브리 민족을 당당하게 호령하게, 왜냐하면 백이십 살인데 기력이 쇠하지 않았고 눈도 콘택트 렌즈나 안경도 안 꼈다는 거잖아요. 기력이 아직도 빵빵하잖아요. 걸어 들어가서 히브리 민족을 호령하는 것이 사십 년 광야 여정을 악종고토하며 언약 백성을 모압 평야 기슭까지 이끌고 온 모세가 백성들 앞에서 스타덤에 오르고 각광을 받고 빛나는 인생으로 그렇게 비춰질 때 완성품 인생이라고 보여질 수도 있을 텐데 왜 하나님은 굳이 가나안 땅 진입을 허하지 않으시고 모세를 모압 평야에서 거두셨을까? 이해가 됐어요?
순종하실 수 있으세요? 오 절 육 절에 읽었지만 모세가 모압 땅 어느 골짜기에 묻혔는데 이 cemetery, 묘소를 아는 자가 아무도 없었다라고 기록에 남기는 것을 보면 하나님이 모세를 은닉하셨다라는 말씀인데요. 꼭 그래야만 하셨나요, 하나님이? 당신의 종을, 사십 년 동안 하나님께 충성한 당신의 종을, 출애굽의 진정한 영도자, 민간 법전을 알리고 하나님의 구원의 법령을 선포한 당신의 종 모세를 가나안 땅 데려가시지 왜 모압 땅에 남겨놓고 그의 가나안 입성을 허락하지 않으셨을까? 무슨 뜻이 숨어 있을까요? 그래서 성서를 더 잘 이해하기 위해서 성서적인 배경이 저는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하는데, 신명기 삼십사 장 말고 삼십이 장 오십일 절 오십이 절을 읽어보면 하나님의 모세에게 이와 같이 말씀하셨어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는 너희가 신광야 가데스의 므리바 물가에서 이스라엘 자손 중 내게 범죄하여 내 거룩함을 이스라엘 자손 중에서 나타내지 아니한 까닭이라. 네가 비록 내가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땅을 맞은편에서 바라보기는 하려니와 그리로 들어가지는 못하리라 하시니라.
맞은편은 모압 땅입니다. 그리고 바라보는 땅 가나안 땅 여리고를 지나서 너는 들어가지 못하리라. 여기서 우리는 하나님을 깊이 묵상하게 됩니다. 모세 가나안 입성 비자 발급이 하나님의 데스크에서 거절되는 것은 출애굽기 십칠 장으로 사십 년 전 출애굽기 십칠 장 므리바 물반석 사건 때 하나님 앞에 우상 숭배와 같은 불신앙을 드러냈기 때문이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그 말씀대로 실제로 오늘 신명기 삼십사 장 오 절 육 절에 보니까 모세는 들어가지 못했다. 인간적으로 볼 때 하나님 앞에 죽도록 충성했는데 가나안 땅이 허락되지 않더라. 여러분, 이 하나님을 여러분은 믿고 순종하십니까? 말씀을 접하면서 하나님의 일하심이 몹시 궁금해졌습니다. 조금 이따 하나님의 일하심, 빈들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일하신지에 대한 찬양을 하겠지만 무슨 뜻과 섭리가 감춰져 있을까요? 모세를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모세에게도 불신앙의 요소가 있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불신앙의 요소가 있기 때문에 불신앙을 하나님이 잠재하시기 위함인데요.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백성들은 어떤 건성을 갖고 있냐면 눈에 안 보이는 하나님보다 눈에 보이는 모세를 신격화하고 우상화하는 신앙적 위기가 도사리고 있었다는 점이고요. 뒤에 가서 또 이야기하겠습니다. 인간 모세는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는 우상 숭배자가 될 수 있었기 때문에 모압 땅에서 모세를 은닉하시고 거두어 가심으로 후대 백성들에게 신앙의 레전드로 기억되게끔 하셨고 영원히 추앙받는 완성작 인생으로 하나님의 손에서 빚어내고 계셨다라고는 납득하기 어려운 하나님의 일하심이 신명기 삼십사 장에 기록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이 아직도 애매하십니까?
하나님이 모세를 모압 땅의 미완성으로 남겨두시는 것은 인생을 아시기 때문이에요. 인생의 본질을 아시기 때문이고 이스라엘의 정체가 누구이며 무엇인지를 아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을 보면 금송아지 제작 사건이 나와요. 지금 우리가 읽는 신명기 삼십사 장은 사십 년 뒤의 이야기고 사십 년 전으로 돌아가면 애굽을 나오자마자 시작된 이야기가 출애굽기 있습니다. 똑같은 이야기가 나와도 사십 년이 다른 해석입니다. 그러니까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시내산에 하나님의 두 돌판의 말씀을 받으려고 올라가고 나서 눈에 안 보이니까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거의 하나님이라고 This is God 이렇게 하나님이라고 숭배했던 이스라엘 아니었습니까? 하나님은 invisible God, 보이지 않는 하나님인데 visible God으로 만들려고 하는 금송아지 제작 사건을 이미 하나님 기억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스라엘 눈에 보이는 신을 찾고자 하는 영적 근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만약 모세가 가나안 땅에 함께 들어가게 되면 모세를 신으로 숭배하는 일들을 자행할 수 있음을 이스라엘이 어떤 신앙적 근성을 갖고 있는지를 하나님은 아셨기 때문이다. 여러분 이해가 되셨을까요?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지켜 보호하실 뿐만 아니라 인간 모세를 가장 모세답게 지켜 보호하시려고 모압 땅에 장지를 마련하게 되심으로 모세를 완성시키고 숙성시켜가는 당신의 손에 두셨다. 이게 은혜고 인생을 완성해가는 하나님의 일하심이라고 여러분 생각하십니까? 정통 교단이든 이단 교단이든 한국 교회가 목사를 신격화하고 숭배하는데, 뭐 통일교는 뭐 사실은 종교 집단이 정치 집단에 가깝죠. 돈도 많고 아방궁, 신의 자리에 등장하는 신천지 이만희 씨도 마찬가지고 저 뒤에 이재록 씨도 마찬가지고 많습니다. 이단들 중에. 그리고 일반 정통 오토독스 교회 안에까지도 목회자들이 신격화되고 숭배되고, 강단에서 말씀을 전달할 때는 목사의 말이 진리겠지만 그렇지 않은 모든 말들까지 맹종하고 팔로우하게 만드는 이런 목사 신격화는 한국교회가 극복해야 돼요. 저도 목사지만. 그래서 한국교회가 세상으로부터 야단법석을 듣고 비평을 들어야 되고 기독교의 가치가 자꾸 하락하게 되는 이런 일들이 한국교회에 흐르고 있다는 것을 저는 목회자로서 알고, 저희 교회는 그렇게 하지 않지만 앞으로 영원히 저와 여러분들은 인간이 신을 만들거나 인간을 숭배하는 이런 신격화 운동들은 하나님이 거절하시고 하나님이 원치 않으신다는 것을, 다시 말해서 모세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로채지 않도록 하시려고 인간의 자리에 인간의 모습으로 있게 하시려고 모압 땅에서 미완성작으로 눈을 감게 하신 이것이 하나님의 은총이요 은혜요 인생을 철저하게 완성해가는 하나님의 돌보심과 일하심의 결과물들이라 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할 수만 했다면 좀 더 우리가 하나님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으리라 라는 생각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모세 이야기를 준비하다가 설교를 준비하다 자꾸만 제 가슴속에 한 장로님이 떠올랐습니다. 대구 서현교회 정규만 장로님 이야기입니다. 물론 아시는 분이 계시겠죠. 대구 약전골목에서, 대구 제일교회가 있던 곳입니다. 약전골목에서 한의원을 운영하시던 장로님은 신앙이 아주 출중하고 하나님 아니면은 안 되는 분이에요. 개척교회 목사님들 한약방에 자주 많이 오셨는데 요즘은 다 크레딧피아 사회 아닙니까? 크레딧으로 다 현찰이 없는 사회이지만 그때는 전부 캐시입니다. 현찰이 마대 자리에 수북하게 담겨 있는데 개척교회 목사님들 오시면 두 손으로 그 마대 자리에 돈을 한 움큼씩 잡아가지고 목사님들 심방 다니는 가방 있잖아요. 마치 의사가 왕진 <laughs> 오는 것 같은 가방 같은 그 가방에다가 막 수북하게 꾹꾹 밟아서 너 돈이 엄청나게 많이 들어가죠. 수많은 목회자들 그렇게 섬겼는데 가득가득 넣어드렸는데 한약방은 나날이 잘 되어갑니다. 그러던 중에 서현교회가 성전 건축을 했는데 다들 어렵사리 살 때니까 성전 건축 헌금 내기가 어려운데 장로님이 건축 헌금 거의 전액을 쾌척하셨습니다. 교회가 석조 건물로 아름답게 잘 지어졌습니다. 지금도 이 서문, 이 서문시장 쪽으로 나와서 옛날에 영남신학대학이 있던 쪽, 지금은 대구제일교회 거기에 섰습니다만 그 건너편 서현교회 합동측 교회입니다. 지금도 석조 건물 아름답게 지어져 있어요. 예배당이 잘 지어져 얼마간의 시간이 흘렀는데 장로님의 시력이 점점 희미해져 가면서 앞을 잘 보지 못하게 됩니다. 성전 건축을 해서 그렇게 많은 재물을 쾌척하고 헌신했는데 눈이 초롱초롱해져야 하실 텐데 앞이 안 보이시다니 참으로 안타까운 일이 아닐 수가 없는 거죠. 그런데 장로님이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기도를 하십니다. 나의 주님, 나의 눈이 희미해지고 보이지 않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내 눈이 초롱초롱하여서 이 성전 건물을 바라보면서 이 성전을 내가 지었다고 자만할까 봐 나의 시력이 닫혀지게 되어서 감사합니다. 오직 주님이 이루셨고 주, 주님이 일하셨습니다.
얼마 후 돌아가셨습니다. 수많은 중견 목회자들, 성도들, 기독인들이 장례생에 참석했는데 저 경산에서부터 지금은 뭐 도로가 다 달라지면 저 성주까지 비투도로라고 있습니다. 교통이 다 마비되어 버렸어요. 장로님 떠나는 길에 모든 기독교인들이 참석했어요. 참으로 보기 드문 해프닝이 벌어진 거예요. 장로님은 눈이 닫히고 미완성으로 인생을 마감하셨거니와 하나님은 장로님을 당신의 손에 얹어놓으시고 영화롭게 빚어내시는데 성도들, 후손들, 수많은 신앙인들에게 귀감이 되고 칭송을 받으시는 완성품 인생이 되어 지금도 우리 입술에 회자되고 지금 이 본 강대상에서 김강식 목사의 입술을 통하여 여러분에게 그의 살아온 세월이 증명되고 증언되고 있다는 것 여러분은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앞으로 남은 인생 여러분은 어디로 갈 것이며 어떻게 사실 것입니까? 하나님 앞에 어떤 모습으로 서 있으려 하십니까? 신약 <clears throat> 본문의 바울도 미완성 교향곡 인생이었는데요. 이 바울 이야기만 하고 오늘 송년주일 설교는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삼십 절과 삼십일 절 사도행전의 제일 마지막 두 구절이죠. 같이 읽어볼까요? 시작.
바울이 온 이태를 자기 셋집에 머물면서 자기에게 오는 사람을 다 영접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며 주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모든 것을 담대하게 거침없이 가르치더라.
일 차, 이 차, 삼 차 전도여행, 사 차 전도여행을 갔다가 로마에서 martyrdom, 순교하기까지. 하나님의 종 위대한 사도, 복음의 대단한 거인, 그는 로마 감옥에서 눈을 감습니다. 그것이 주의 종들이 가야 할 길이라면 가실까요? 같이 따라가실래요? 복음의 판도를 높였던 그리스도의 사도 바울이 로마 옥중에 수감되는 것으로 사도행전은 펜을 내려놨습니다. 성령의 폭발하는 강력한 펜타코스트의 성령의 불같은 역사는 마지막 날 하나님의 종 그리스도를 위해서 목숨을 던졌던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서 한 구석에서 복음 전하는 것으로 그 위대한 사도행전이 엔딩하고 있다는 것을 여러분은 이해하실 수 있으실까요? 하나님의 일하심을 이해하실 수 있으실까요? 바울은 랍비 가말리엘 문하생, 굉장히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고 유대인 중에 유대인 석학이요, 신학자요, 권위 있는 선교사였지 않습니까? 근데 그는 로마 옥중에서 십자가 복음을 잔잔히 전하는 미완성작 인생으로 커튼을 내리지만 삼백 년 후에 하나님은 바울이 로마를 복음화하고 기독교 세계화를 완성하는 위대한 사도로 그 감옥살이 안에서 당신의 영광을 당신의 사람으로 빚어내고 계셨다.
사도행전의 저자인 의사 누가가 마지막 바울의 행적을 이와 같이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마지막은 어떻게 쓰여질까요? 돈이면 되시겠어요? 권력이면 되시겠냐고요? 쾌락과 욕망에 편성해서 살시면 영화롭고 뽀대가 나시겠습니까? 주를 위해 죽으시겠습니까? 속으로 다 아멘 하셨겠죠? 겁나서 아멘 못 하십니까? 어차피 예수 믿었다는 건 예수 안에 다시 살아났고 예수 위에 죽으라고 우리를 그리스도인 만든 거예요. 아멘 맞습니까? 내가 사나 죽으나 그리스도의 것이로다. 맞습니까? 살아도 주를 위하여, 죽어도 주를 위하여. 아멘 맞죠? 자꾸 아멘을 유도하는데 맞습니다. 진리예요. 왜 예수 믿게 합니까? 부자 되게 하기 위해서 아닙니다. 주를 위해 죽게 하기 위해서. 조금씩 아멘의 이제 농도가 짙어지고 있는데 바울도 그랬고요, 모세도 그랬고요, 하나님의 종들은 다 그랬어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이 되고 싶으세요? 꼭 종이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말씀 마치려고 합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는 목사입니다. 저는 사람을 믿지 않아요. 사람을 사랑합니다. 사람은 신뢰의 대상이 아닙니다. 언제든지 금송아지 만들고 언제든지 우상숭배에 떨어질 무한한 가능성을 품고 있는 시한폭탄과 같아요. 절대 여러분 자신을 여러분이 믿지 마세요. 하나님만 믿으세요. 자식을 믿으세요? 손 들어보세요. 아무도 안 드는 거 보니까 자식들 아무도 안 믿네. 믿지 마세요. 하나님을 믿으세요? 좀 위로가 되십니까? 저는 하나님을 믿습니다. 그 하나님을 믿기 때문에, 신뢰하기 때문에 여러분에게 마지막 축복 한마디를 보태고 싶은데요. 인생의 모압 평야에 있을지라도, 인생의 로마 땅에 머물러 있을지라도 미완성 같은 나의 인생을 아름답게 완성해 가시는 하나님의 은총, 그 손에 온전히 사로잡혀서 선한 영향력을 내 인생의 후대에 남기고 내 자녀들에게 남기며 새로운 이천이십육 년 새로운 나의 인생의 미래를 영광스럽게 맞이하시는 우리 산돌의 그리스도의 백성들 모두가 될 수 있게 되기를 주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도록 하겠습니다.